동굴 안을 밝히는 촛불 다섯 개죠. 길이는 짧습니다. 동그라미, 동글, 응? 몽땅이죠. 몽땅 초, 초죠. 그러나 일단은 초라기 때문에, 초이기 때문에 불을 밝힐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란 바로 저런 자리로서 우리 성도가 초이기 때문에 불이 밝히듯이 모양은 어떤 모양이든지 불을 밝힐 수 있는 게 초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성도이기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 우리는 분명히 예수 이름을 나타내므로 입으로 자꾸 말을 하고 함으로 세상에 빛이 되는 거예요. 응? 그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직장이 뭐든지 간에 형편이 어떻든 간에 입을 열 수만 있으면 바로 그것이 초 모양으로 빛을 발할 수 있다. 응? 예수 이름을 나타내기만 하면 돼. 나타내. 제발 좀 이런 문화가, 성도라면 바로 이런 문화가 어, 우리가 지향을 해야 될 게 아닌가. 그래서 이 금오산이라고 하는 곳에 와서 또 전도하면서 이래 보면서, 아, 지금 초가 다섯 가지인데 우선 그 세 개하고 두 개를 나눠서 봅니다. 첫 번째, 아까 그 목사 제도 자체가, 응? 초 하나, 목사 제도를 바꿔야 된다. 목사 제도. 그 다음에 두 번째 초는 전도 언어를 바꿔야 된다. 응? 전도 언어. 전도 언어를 바꾼다는 것은 전도 언어가 선포되기까지 그 중심되어지는 그 깊숙한 그 말이 나올 수 있는 그 구조. 어? 다시 말하면 뭐 종교라든지, 응? 뭐 이 종교 분리, 뭐 기독교, 운운, 응? 이런 것이요. 전대, 절대 이거는 쓸 수 없는, 기독교는 어떻고, 뭐 종교가 어째서, 응? 불교가 어떻고, 기독교가 어떻다, 이슬람이 어떻다, 힌두교가 어떻다. 요거 자체가 철저하게 사라지는, 모든 인간들은 코로 숨을 쉬고 있기 때문에 죽은 사람하고는 관계없어. 어쨌든 간에 코로 숨을 쉬고 있는 이상에는 하나님을 인정해야 되는 것이, 이렇게 인정하도록 하는 것이 바로 전도.
요거 하나, 전도는. 두 번째, 세 번째 이제 그 촛불은 그, 이 신학, 소위 말하는 신학 사상들, 응? 어, 이 신학 사상들이 전도 현장을 전혀 배제한 신학 사상들이 신학화 돼야 되는 건 맞, 맞는데, 그래 돼야 되는 거죠. 전도하는 곳은 신학화 돼야 되는데, 이 신학 사상들이 전체가 지금 기준 자체가 잘못됐다. 응? 터툴리안에서부터 시작되어지는 어떤 변증법적인 그런 신학이, 그것이 로마서를 기초로 하고 지금 로마서를 바탕으로 한다는 거지. 응? 그거 철저하게 로마서를 잘못 알고 있는 그 자세, 그거로서 신학, 전도 신학이라는 이 자체가 바뀌어져야 된다. 응? 그러니까 이제 신학교 자체의 또 형태라든지 이런 것 자체가 이제 구조가 달라져야 되는. 그 다음에 그 나오는 것이 촛불 두 개가 있는데, 어, 이 민족 단위로 보자는 거죠. 우리 민족, 응? 우리 민족에 대한 하나의 그, 음, 상황, 우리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하고의 차별, 응? 또 이스라엘 민족의 그 근접되어지는 또 하나의 사명, 이스라엘 민족이 에, 하나님께 받은 그 어마어마한 축복의 그 사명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잊어버렸다. 잃어버렸다. 잃어버렸다. 그걸 우리는 다시 회복시키는 민족으로 어, 보자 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민족 자체의 이런 그 구조를 전 세계에 그, 어, 알리는, 전 세계에 나타내는 어떤 그, 어, 국가적인 그 제도, 국가적인 제도 운영에 우리 민족이 이 모습을 보이자는 거예요. 응? 사명 자체를 하나의 볼 때 우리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하고 버금가는 이스라엘 민족 잃어버린 사명을 우리는 회복하는 것으로 보고, 어, 즉 그 전도하는 이 사역 자체를 어, 모든 민족 칠십억 인구를 향해서 어, 나아가는 이 자세가 이스라엘 민족이 잃어버렸던 그 전 세계를 향해서 준비되어졌던 그 사역을 우리가 대신 맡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이 국가라고 하는 이 체제, 어? 어떤 단위 체제의 형태가 오늘날 지금 이 경제 위주, 안 그러면 국가적인 경, 어떤 그 이 경계, 이런 거를 어, 중심에서 어떤 국가체제가 지금 형성되고 있는데, 이거를 국가제도 운영에 우리 민족이 하나의 그, 이 일시기부 국민운동이라고 하는, 즉 그 일시기부, 십분의 일을 기부하는 그 문화를, 어, 각 민족, 민족 단위마다도, 단위마다를 이거를 이제 설정하는, 그래서 이 경제, 국가 경제라는 거는 바로 이런 것이 가능한 한 단위로 가능할 때, 단위적으로 가능할 때 그거를, 에, 국가 단위, 민족 단위, 이런 거로 삼자는 거예요. 그래서 약한 자를 도와주면서 앞선 자들이, 경쟁하는 자들이 어떤 그 선의의 경쟁이 유도되고, 또 뭐 참 많이 가진 자는 약한 자에 대한 배려, 그리고 약자들은 이 그렇게 도우는 것이 피차간의 이 경제활동이나 모든 조직 자체 운영이 결국은 자기한테 돌아오는 거니까, 어? 어, 어떤 간에 그 참 앞선 자를 뒤따라가면서 이렇게 그 도우는 이런 서로 협력관계가 되어지는 제도, 국가제도, 요거 두 개를 교회가 지금 바른 방향으로 서기 위해서 있는 것이 하나의 세 가지 지금 촛불, 또 국가라는 또 어떤 큰 조직 자체, 사회라고 하는 이런 자대 사회가 또 가져야 될 우리 민족 단위의 두 가지 또 어떤 촛불, 어, 굴에 들어와서 다섯 촛불을 켜놓고 이제 거기다가 연결을 해본 거예요. 뭐 더 또 다른 또 여러 가지 논리나 여러 가지 또 뭐 접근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겠지만은, 이런 것은 하나의 기초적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아, 이런 내용으로 설명할 수 있다. 아, 그렇게 한번 해봅니다. 앉아서 어, 촛불을 보면서 빛을 발하니까 또 이렇게 그 불을 밝히잖아요. 음, 불을 밝히면서 어, 앉아 있으니까 생각이 언뜻 나서 한번 또 언급을 해놔봤습니다. 늘 생각하고 있던 문제인데 이렇게 하면 빛을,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세상의 소금이라, 빛을 발하라. 빛을 발하는. 그 빛을 발하는 빛의 그 근본적인 내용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낼 수 있는 것은 우리 개인 개인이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입이란 말이에요. 입. 마태복음 열 장 삼십이 절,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인가? 음.
그건 누가복음에 대해서 육 장인가 확실한 건 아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같이 있어요. 같이. 똑같은 거예요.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나님 앞에서 저를 시인하리라. 누가복음에는 천사들 앞에서 저를 시인하리라. 하나님과 천사 앞에서 저를 시인하리라 말씀하신 것 같은데, 때가 되어서 이렇게 준비되어지고 선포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반드시 돼야 될 일이니까. 이것 못하고 아마 숨을 끝나가면은 참, 참 억울할 거예요. 응? 큰 교회 목사님들이 요 사역에 동참하지 않고 만약에 하나님 앞에 갔다 이러면은 아마 굉장히 억울한 그 인생을 보내지 않겠느냐 그래 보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다 우리가 이 금요일에 기도의 제목이 있어요. 벌써 이 사역에 총회장급에 해당되는 목사님들이 동역자가 되도록 해달라. 오래전부터 우리 기도했어. 제목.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